자, 확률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23번 봅니다. 3P2 써있네요. 그죠? 3 곱하기 2 해라 이거고요. 3파이 2 해서 3의 제곱 이렇게 되면은 6에다가 9를 더하니까 답은 15겠죠? 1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24번. 5명의 학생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 모양의 탁장에 앉는다. 하나 빼주고 factorial 돌리겠죠? 4 factorial. 그래서 4, 3, 12, 24 되겠네. 그렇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5번. 자, 문자가 이렇게 있는데 양 끝에 B가 적힌 카드가 놓이게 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쵸? 두 장을 지워주고 B를 양 끝에 배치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열심히 배치하면 되는데 그때에 3개, 2개죠. 그래서 3팩, 2팩 연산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6, 5, 4, 3, 2, 1이고요. 3, 2, 6에다가 2 하나 있다. 자, 조심하고 2니까 10에다가 30에다가 60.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26번 넘어갑니다. 서로 다른 공 6개를 A, B, C에 나누어서 넣는다 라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서로 다른 공 6개이기 때문에 일단 표시합니다. A, B, C, D, E, F라는 공이 있다고 할게요. 그리고 A, B, C에 나누어 넣기 때문에 A, B, C 주머니 표시합니다. 이때 이렇게 할까요? 6개 중에 3개를 골라가지고 A에다 넣겠죠. 자, 그러면 6개 중에 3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가 생길 거고, 맞지? 3개 고르고 나서 A, B, C가 들어갔어. 그러면 D가 남고 E가 남고 F가 남은 상황인데 물어보겠죠. 여기 갈래, 여기 갈래죠? 그러면 2개, 똑같은 상황 2개, 똑같은 상황 2개 곱해주겠죠. 자, 그러면 여기 8에다가 6, 5, 4, 3, 2, 1, 20에다가 8 곱하니까 답은 160. 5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27번 갑니다. 이거를 만족시키게 해라. 그런데 정수 아니죠. 자연수 조건이 존재합니다. D가 1, 2, 3 변하면 이 앞에 것들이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근데 D가 3은 안 되겠네. 그죠? 왜? 자연수인데 여기가 1이 발생하니까. 자, 그럼 넣어보겠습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3 빼면 7이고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6 빼면 4까지 가능합니다. 이때 자연수기 때문에 하나씩 넣고 시작하겠죠. 하나씩 넣고 시작하겠죠.
그죠? 자, 서로 다른 3개에서 4번, 서로 다른 3개에서 1번 되겠습니다. 합해주니까 7, 6, C, 4니까 6, C, 2다. 그래서 6, 5, 30 나누기 2는 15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얘는 4 빼기 2는 3 이렇게 해서 3C1이니까 답은 3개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합쳐줘야겠죠. 얼마? 18. 그래서 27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